자, 오늘은요, 공장장이 준비한 거는 이차전지입니다. 어? 거기에 메카로 떠오르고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거기 어딥니까? 바로 새만금. 이 새만금 산단 지역에 최대 수혜주를 찾는 것입니다. 이 수혜주는 자그만치 제이의 에코프로 비엠과 같은 지금 텐배거 열 배 상승 준비하고 있는 바로 그 종목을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눌 거예요. 이차전지 전고체의 필수 핵심 부품을 국산화하면서 독점했고요. 완벽하게 시장을 선점했다. 시장 선점. 전고체 전해질 물질의 육 종을요, 특허 출원 완벽하게 완료를 했습니다. 자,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이 년 아, 일조 팔조 원 정도의 수준의 시장 규모가요, 육 년 뒤 이천이십팔 년도 이 점 팔조 원으로 약 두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어디 섹터입니까? 바로 가파른 성장이 기대가 되는 바로 과열방지 시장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배터리 과열방지는 안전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 제가 말씀드렸죠? 필수로 사용되는 것은 무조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차전지의 가장 큰 한계점인 바로 국산화. 완벽하게 국산화 성공하면서 독점적 지위를 갖고 있는 바로 오늘의 히든 종목 찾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었으면 계속 들어가 볼 거고요. 자, 주식시장에서 누구나 꿈꾸고 있는 최고의 대박주죠. 이차전지 최고의 대박주 에코프로 비엠. 삼만 퍼센트의 수익을 우리에게 가져다준 이차전지 최고의 종목이죠. 천만 원 투자했을 때 삼십억이라는 어마무시한 수익. 이건 단순한 수익입니까? 아니죠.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로움을 완벽하게 해소시켜준 바로 그 종목 에코프로 비엠. 다시 한번 그 에코프로 비엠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그 종목을 찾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공장장은 여러분들께요, 제이의 에코프로 비엠과 같은 드디어 사 년 만에 깊은 바닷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잠룡과 같은 제이의 에코프로 비엠 삼만 퍼센트 급등 출발 이제 시작하고 있는 바로 이 종목을 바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천만 원 투자 시 삼십억이라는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바로 이 종목. 자, 뭐 아파트도 좀 사시고요. 예, B자로 시작하는 거, S자, 뭐 클래식 요런 거 좀 한 대 타고 다니시면서 여유롭게 내 인생을 완벽하게 바꿔줄 수 있는 바로 제이의 에코프로 비엠 삼만 퍼센트 급등 출발 이제 시작하고 있는 이 종목, 정말 간절하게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돈으로부터의 완벽한 자유를 드리길 것입니다. 자, 이 종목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자, 공장장 전화번호 오픈합니다. 삼칠공삼 팔오칠오 번으로요. 일 번 또는 뭐 공장장 여러분들 보내고 싶으신 거 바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경제적 자유로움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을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국내 일 위 업체 양극재 전구체 사업 현황을 보시면 엘지화학, 한국전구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나오고 있고요. 포스코 퓨처엠, 제이에이치케미칼, 우리의 히든 종목 이엠티, 코스모 신소재, 각각 여기 엘지화학의 새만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새만금, 우리의 종목 새만금, 가장 큰 메이저급 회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 오천 톤, 이천이십오 년도 이만 오천 톤, 약 다섯 배 급등 오백 퍼센트 성장을 할 수 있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양극재는요, 이미 팔십팔 퍼센트 시장이 만들어졌습니다. 포화가 됐다는 거예요. 자, 셀 부분, 이렇게 메모 셀 있죠? 셀의 부분은 오십이 퍼센트 이미 마켓 쉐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전구체의 경우에는 다 합쳐도, 다 합쳐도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나아갈 시장의 capa는 앞으로도 칠십 퍼센트 이상의 capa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성장의 기대감은 너무나 지금 무궁무진하다. 그래서 지금 전구체 제조의 핵심 기술을 완벽하게 갖고 있고요. 고객사의 맞춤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국내 유일의 공-, 전구체 전문기업. 자, 이게 왜 맞춤형으로 가능할까요? 국산화. 본인들이 갖고 있는 기술이 국산 기술이고 이것에 대해서 완벽하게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보면 균일한 크기의 입도 분포, 전구체 제조 기술, 엔씨엠 전구체 제조 기술, 작은 것도 되고 큰 것도 되는 전구체 입도 제어 기술, 전구체 형상, 침상형도 되고요, 판상형도 되고요, 모든 모양까지, 그리고 성질도 고비 표면적, 고밀도 제어 기술, 전부 다 전구체 관련된 것은 완벽하게 다 갖고 있는 국내 유일의 회사이라는 겁니다. 사 년 만에 일어난 제이의 에코프로 비엠과 같은 삼만 퍼센트, 천만 원 투자 시 삼십억의 수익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우리의 히든 종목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개인번호 삼칠공삼 팔오칠오 번으로 일 번 또는 공장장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제 댓글 하단에 보면은 링크 보이시죠? 그 링크에 예, 문의 남겨주시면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